네, 안녕하세요. NC two Jade와 jeueonha 팀입니다. 저희는 위젯을 주제로 삼았고요. 매일 새로운 영단어를 제공하는 위젯 use case를 제작을 했어요. 위젯은 lock screen, home screen, Today view 등에서 앱을 실행하지 않고도 특정 앱 기능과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다음과 같은 것도 위젯에 포함이 되는데요. 애플워치에 관심 있는 데이터를 빠르게 제공하는 Watch Complications나 앱의 실시간 데이터를 추적 기능에 좀 적합하게 만들어준 Live Activities, 그리고 하나의 위젯 공간에 여러 위젯을 쌓아 배치하는 Smart Stacks 등이 포함이 됩니다. 저희는 잠금 화면과 홈 화면 위젯에 집중을 했는데요. 이유는 위젯 종류별로 컬러나 갱신 주기에 따른 구현 제한사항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를 좀 실제로 경험을 하고 그 차이를 좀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또 저희의 기획상 잦은 노출과 인식이 필요하기도 하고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기능을 주로 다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 use case는 매일 새로운 영단어를 제공하는 위젯을 만들어보자 입니다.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lock screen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lock screen 상에서 lock screen에 들어갈 수 있는 위젯을 만드는 거를 시연을 하고 있고요. 색조가 지금 제한이 되어 있어서 흑백으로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home screen에서 위젯을 생성하고 어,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저희는 위젯을 두 타입으로 제작을 했어요. 하나는 길쭉한 형태, 하나는 좀 작은 형태로 제작을 했는데 들어가는 컨텐츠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약간의 예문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생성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위젯 업데이트에 따른 건데요. 앱 내에서 저희가 데이터를, 단어를 갱신을 하면 각 위젯에서 그 데이터가 잘 갱신이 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잘 갱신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프로토타입 설명 이 정도로 마치고 코드 snippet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핵심 기능 구현 코드 snippet인데요. 좌측 상단부터 보시면 어, widget family를 통해서 각 위젯 종류별 view를 지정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System Small은 가장 작은 위젯이고 System Medium은 중간 크기, 그 길쭉한 위젯이고요. 액세서리는 이제 잠금 화면에 들어가는 위젯입니다. 그 이제 아래에 있는 코드 같은 경우에는 timeline entry인데 이게 위젯에 보여줄 데이터를 정의한 타입이에요. 업데이트 시기를 결정하는 데이트를 제외하고 나서는 저희가 위젯에 보여줄 데이터를 custom에서 어, 넣어주면 되는 그런 코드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위젯의 디스플레이를 업데이트할 시기를 WidgetKit에 알려주는 provide 객체예요. 핵심적인 거는 이제 time, getTimeline 함수인데 위젯의 업데이트 시기를 미리 결정해주는 곳이에요.
Timeline entry 객체를 생성하면서 업데이트할 시기와 해당 업데이트 시기에 보여줄 데이터를 정의를 해주는 게 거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위젯과 앱 간의 데이터를 또 주고받기 위해서 app group을 사용해야 하고요. 위젯 업데이트 시기에 보여줄 데이터를 app group을 통해서 가져오는 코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ntries의 위젯을 업데이트하고 싶은 시기들을 여러 개 저장해 호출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timeline 내에 있는 policy 옵션을 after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entry가 호출된 이후에 getTimelines, getTimeline이 호출이 돼서 한 시간 뒤에 이게 데이터가 갱신이 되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앱 내에서 단어 랜덤 생성 버튼을 클릭했을 때 코드인데요. 새로 생성한 단어, 갱신된 단어를 위젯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app group에 새로 저장을 하고 있고요. 이게 저장이 되는 동시에 이제 위젯 센터에 reload timelines 함수를 통해서 위젯의 getTimeline 함수를 다시 호출을 해줘요. 그러면 각 위젯에 있는 데이터들이 실시간으로 또 반영이 되게 됩니다. 어, 네, 코드 snippet까지 마쳤고요. 저희 발표도 네, 여기서 마치면 될 것 같아서 음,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